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 새벽기도의 5일차 오늘의 말씀은 광야훈련 어느 정도 기간이 필요할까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사람 참 변하지 않는다라고들 말합니다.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만큼은 적어도 이 보편적인 인식의 예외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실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경 이해가 깊어가고 신앙의 연수가 더해가고 있지만 성품의 변화를 가져오는 경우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성품의 불치병이 있습니다. 그것은 불평이라는 마음의 병입니다. 여러분들 하루에도 수없이 불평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대표적인 예가 출애굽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찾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가혹했던 애굽 종살이를 청산하고 그 즉시 출애굽하는 그 영광, 그 기쁨, 그들에게는 너무나도 큰 것이었습니다. 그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의 은혜였고 감동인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은 언제나 그들 가운데 함께하였습니다. 며칠이 지났다고 그들은 힘들어 죽겠다라고만 말합니다. 이러려고 이곳에 데려왔냐라고 하더니 바다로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서는 그들은 믿음이 좀 나아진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 출애굽을 경험하고 얼마 지나지 않은 때에 그들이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최소한 애굽에서 노예로 살 때에는 그래도 고기랑 떡이랑 먹으며 굶지는 않았다라고 불평합니다. 그런 불평에 하나님의 대처, 하나님의 반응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진노 대신에 오히려 백성들을 위해 하늘의 양식을 내려주십니다. 저녁에는 고기를 내려주시고 아침에는 떡을 내려주셨습니다. 그 떡을 만나라고 불렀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 만나라는 것이 이것이 무엇이냐라는 뜻입니다. 서로 그 이름을 모르니까 서로 만나, 만나, 이것이 무엇이냐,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묻다가 그것이 만나, 그것이 이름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과 기적 속에는 그저 우리의 문제만을 해결하고 넘어가시는 정도가 아니라 반드시 훈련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최소한 이 출애굽 후 광야의 모든 사건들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훈련 프로그램의 연속이었던 것이었고, 1교시가 끝나면 2교시가 이어지듯 연속되어지는 하나님의 연단, 훈련, 어찌 보면 사람들이 말하는 광야 학교와 같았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16장 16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지금 배우고 경험하고 있는 광야 학교의 프로그램은 먹을 만큼만 거두는 훈련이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먹는 것에 그치는 국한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일도 하나님이 먹이신다는 것을 믿지 못한다면 오늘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훈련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여러분, 내일도 하나님이 내게 주실 것을 믿으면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오늘 것으로 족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오멜씩, 한 오멜씩 거두라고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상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 생각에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것 가지고 오늘은 가능한데 내일 먹을 것이 없으면 어떻게 돼? 그러면 사람들은 욕심, 욕망으로 그들의 삶의 자리를 자꾸 욕심냅니다. 한 오멜씩 아니라 더, 더 많이, 남몰래 더 열심이라는 이유로 더 소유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히 제정하셨습니다. 한 오멜씩 거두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한 불안감, 불신이 있다면 도저히 그리 할 수 없습니다. 내일 하나님이 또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고 그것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오늘 그것으로 족하고 그것으로 행복할 수가 있는 것인데 사람들 대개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그 이상의 것을 욕심내고 욕망에 자꾸 뭔가를 채우려고 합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러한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지요. 내일도 하나님이 채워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을 때 오늘로 만족하고 오늘 하나님이 명하신 것에 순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먹는 것에 대한 훈련이지만 그동안 수백 년간 노예 근성으로 찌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만지고 계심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 시대의 우리에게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도 하루아침에 그들이 바뀔 것이라는 기대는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전무후무한 기적을 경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불평하는 습관, 수동적인 자세를 쉽게 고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은 인내하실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하나하나 순종해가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훈련 과정 가운데서 그들의 변화를 이끌어 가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한 달도 채 안 걸리는 광야의 시간으로 족할 수도 있었지만 사실은 그 이상 훨씬 많은 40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아주 간단하였습니다. 오늘 너희가 먹을 만큼 능히 가능한 그 정도만 걷어도 가능한, 그리고 오늘의 삶이 지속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불안해했던 것 같습니다. 더 욕심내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훈련 프로세스에는 하나님의 철저한 프로세싱이 있었습니다. 철저히 그날 주시는 은혜에 따라 살도록만 훈련 프로그램이 세팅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욕심내었습니다. 그랬더니 남기는 것들은 무조건 썩어 냄새가 나고 벌레가 생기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딱 필요한 양만 걷었어야 되고 먹을 양으로 충분했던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자꾸 욕심내려. 욕심을 내면서 자꾸 하나님과 엇난 박자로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내일 것에 대한 기대와 소망과 믿음과 신뢰가 있다면 오늘 순종할 수 있는 것인데, 오늘의 순종을 감사하고 감내하지 못하는 이유는 자꾸 우리는 욕심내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의 훈련은 간단한 겁니다. 그 정도면 괜찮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기서부터 더 집중하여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여전히 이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있다라면 우리는 여전히 이 말씀의 훈련을 마치지 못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만나의 훈련도 제대로 마치지 못한 것입니다. 더 욕심내지 않는 법, 아쉬운 것은 아쉬운 대로 남겨두는 법, 더 뭔가 칠하고 덧입히고 싶지만 그만할 수 있는 용기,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해 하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것을 불허하려고 하지 않는 정직함, 그 다음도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오늘은 이만큼이라고 내려놓을 수 있는 오늘의 만족과 감사. 어찌 보면 쉬울 것 같은데 이것을 잘 못했던 것이고 우리 또한 그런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삶의 연단을 이끌어내는 훈련인지 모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만나를 주시는 것 속에 담으신 중요한 훈련의 내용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 이 훈련을 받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다시 만나의 훈련을 요구하십니다. 어차피 그리 인도하실 하나님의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은 40년 동안 마스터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40년 플러스 알파의 시간을 걸리도록 수고하기를 원하십니까? 어차피 훈련 프로그램과 그 내용은 같은데 그보다 훨씬 빨리 마스터하길 여러분들 원하지 않으십니까? 놀랍게도 이 훈련은 오늘로도 마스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좀 더 일주, 한 달, 1년으로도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 우리 뜻대로 하려고 하다가는 40년이 걸릴 수도 있고 그 이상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신실함과 우리 성품의 아름다운 변화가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할 수 있다면 그 기간은 더 짧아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짧게 훈련하고 끝내자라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순종하면 오늘로 족한 감사가 있고 오늘에 가능한 변화를 우리는 일궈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광야 훈련 프로그램 중에 살아갈 것입니다. 오늘로 족한 줄 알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오늘 걱정도 그날로 족한 줄 알고 주님께 맡길 수 있다면 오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순종의 훈련을 잘 감당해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 광야 훈련 어느 정도 기간이 필요하십니까? 오늘 주시는 말씀으로 오늘의 수업을 잘 마무리하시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것을 잘 실행해 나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분명하다면 우리의 마음도 변화될 것이고 우리의 삶의 자리도 변화될 것입니다. 심지어 우리 마음속에 있는 이불지평, 불평은 떠나가고 그 자리에 감사와 기쁨이 넘쳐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오.